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의 상황 좀 살펴보고 알트코인 소식을 좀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블랙록 제로, 피델리티가 천백만 달러 유입, 아, 아크가 어제 풀어낸 걸 살짝 회수했습니다. 천팔백만 달러. 그리고 쭉 그레이스케일은 육백오십만 달러 유출. 그래서 오늘은 삼천구백만 달러 순유입. 일단 긴 긴 유출을 끌어내고 이렇게 분위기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이 아닌가. 그리고 이더리움, 아, 아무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레이스케일만 홀로 유출, 이천만 달러 순유출로 마무리합니다. 아, 이더리움도 빨리 추세 전환을 해야 될 텐데요. 잘 좀 하자 이더리움. 자, 이제는 리플 소식입니다. 리플이 요즘 꿈틀꿈틀하고 있죠. 자, 그레이스케일이 이런 발표를 합니다. XRP 트러스트를 시작한다. 아, XRP 트러스트를 시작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레이스케일이 봤을 때, 아, 엑스알피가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는 안정적이다. 딴지 걸 이유가 없겠네. 규제적 명확성이 생겼으니까 수익 모델을 만드는 거죠. 돈이 될 것 같다. 수요가 있으니까 이런 일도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또 그레이스케일 XRP 트러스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규모는 작지만 곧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규모는 이십오만 구천 달러. 아, 그리고 수이 트러스트도 새로 생겼습니다. 백만 달러 규모. 수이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살펴보고 엑스알피에 대해서 얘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엑스알피를 선정한 이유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제도적 명확성. 그리고 엑스알피에는 중요한 실제 사용 사례가 있습니다. 실사례라면 이거죠. 완료하는데 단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국경 간 지불을 촉진함으로써 엑스알피는 기존 금융 인프라를 혁신할 수 있습니다. 국제송금, 브릿지 통화하면 또 엑스알피니까 여기에 큰 가능성을 부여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자, 요즘 리플이 많은 걸 시도하고 있습니다. 리플 유에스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을 해주는, 얼마 전에 출시를 했는데 한 일주일 쉬었다가 오늘부터 다시 minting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엑스알피에게는 도움이 될까요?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부분이 있죠. 아니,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 XRP 밀어버리고 대신 사용되면 어떡하나. 안 그래도 엑스알피가 요즘 가격이 움직이질 않아서 스테이블 코인이나 마찬가지인데 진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엑스알피가 밀리는 게 아닌가, 이러한 우려가 있습니다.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죠, 살짝. 어, 그런데 좀 장기적으로 큰 그림으로 바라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태계적으로 봤을 때 활력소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그런 촉진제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도 거래하시다 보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야 될 때가 있죠. 현금화를 한다든지 또는 다른 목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걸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해주는 겁니다.
엑스알피 레저 안에서도 많은 프로젝트가 생길 겁니다. DeFi가 생긴다면 거래할 수 있는 매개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메타버스라든지 엔에프티, 에이아이 이런 프로젝트들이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런 프로젝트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는 스테이블 코인은 필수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엑스알피 레저 그리고 이더리움 이 두 플랫폼에서 출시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다면 이더리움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엑스알피 레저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과 호환성을 가질 수 있다. 자, 엑스알피가 송금의 목적이 아닌 다른 용도로도 사용된다면 더 큰 그림을 그리면서 확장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이제는 수이, 그레이스케일에서 수이 트러스트를 내놨습니다. 수이는 확장성 및 거래 비용을 해결하도록 설계된 삼 세대 블록체인입니다. 본인들이 솔라나 킬러다 이렇게 우기고 있는데 실제로 많은 자금이 투입되었습니다. 이억 달러 이상이 투자된 대형 프로젝트죠. 많은 기관들이 관여되어 있다 보니까 펌핑도 일어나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딱 엑스알피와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이제는 각 프로젝트의 티브이엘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브이엘은 Total Value Locked, DeFi에 예치되어 있는 총 금액을 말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의 규모가 가장 큽니다. 사백사십억 달러 규모, 전체의 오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역시 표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트론이 그 다음 구 점 구팔 퍼센트. 이게 거의 대부분 유에스디티입니다. 유에스디티를 보낼 때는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을 선택합니다. 이더리움은 가스비가 너무 비싸니까. 그 다음은 솔라나. 가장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이더리움과 거의 똑같은데 수수료만 저렴한 카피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많은 프로젝트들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비트럼, 베이스, 아발란체, 폴리곤, 블래스트, 수이 이런 순이고요. 그 외 프로젝트들의 합계가 십삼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는 각 프로젝트별 활성 사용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 솔라나입니다. 하루에 삼백만 명이 이용하고 있다. 그 다음은 트론, 이백만. 요즘 트론이 매우 뜨겁습니다. 솔라나가 펌프닷펀이라는 밈코인 플랫폼으로 재미를 봤는데 저스틴 선이 얼른 카피를 해서 썬펌프를 만듭니다. 그래서 요즘 밈코인의 놀이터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전체 프로젝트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로닌. 로닌은 엑시인피니티라는 게임을 만든 회사가 만든 체인입니다. 엑시인피니티 외에도 다른 많은 게임들이 로닌 블록체인에서 가동 중인데요. 꽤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베이스, 코인베이스의 베이스죠. 베이스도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 그 다음은 톤코인. 텔레그램 사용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 네트워크 효과도 꽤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유니스왑, 이더리움의 대표 덱스죠. 비엔비 체인, 폴리곤, 셀로, 아비트럼, 이더리움. 아, 이더리움의 사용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인 활동은 이렇게 레이어 투에서 다 합니다. 레이어 투에서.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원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이뮤터블, 이더리움 레이어 투 게임, 그 다음은 앱토스, 앱토스는 수이의 친구죠. 거의 모델이 똑같습니다. 예전에 페이스북에서 같이 작업하다가 나와서 갈라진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 다음은 팬케이크스왑, 지토, 지케이싱크, 만타, 유니스왑 랩 옵티미즘. 자, 이렇게 사용자가 많다고 꼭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사용자가 많다는 건 뭔가 움직임이 있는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럼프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트럼프가 오늘 이런 발표를 합니다.
Join me live on Twitter Spaces at eight p m this September sixteenth for the launch of World Liberty Financial. We're embracing the future with crypto and leaving the slow and outdated big banks behind.
오! 트럼프가 결국 DeFi를 런칭합니다. 와, 트럼프 아들은 Crypto is the future. I am all in. All in을 한다고. 야, crypto가 미래다. 암호화폐가 미래다. 올인이다. 이런 걸 외치고 있는 트럼프 가족입니다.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요? 구월 십육일에 트위터 생방으로 발표를 한다는데 코인 대통령에 걸맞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DeFi라면 알트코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이더리움 기반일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솔라나일 확률도 있을까요? 어, 와이프하고 상의해서 어, 결정을 내렸을 것 같은데 가족들이랑 다 모여 앉아서 솔라나에서 할까 아니면 이더리움에서 할까? 어쨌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아, 탈중앙화된 금융을 통해서 대형 은행들까지 견제를 해버리는 뭐 그런 수일 수도 있겠고 뭐 표받기 멘트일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어쨌든 코인 투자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뭐 아무리 엄청난 발표를 해도 낙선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laughs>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지 유효하다. 아. 그런데 많은 분들이 뭐 트럼프를 지지하지는 않잖아요. 어, 우리가 꼭 트럼프를 지지하고 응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어, 트럼프의 당선 여부에 따라서 예상되는 여러 움직임을 인지할 필요는 있겠죠. 자, 비트코인은 트럼프가 되든 안 되든 별 상관이 없습니다. 갈 길을 갑니다. 벌써 방향이 정해졌고 금융기관들까지도 비트코인을 찬양하면서 미래다! 이렇게 벌써 방향이 다 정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알트코인은 상황이 좀 다르죠. 어, 트럼프가 낙선되면 어쩌면 겐슬러한테 다 끌려갈 수도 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해리스가 야, 다 잡아 이제부터 어 이제 나 대통령이니까 내 맘이야. 어, 저 엘리자베스 워렌 언니도 빨리 오셔서 함께 싸웁시다. 이놈들 다 때려잡자.
어, 뭐, 이 사람들이 또 된다고 코인이 망하는 건 아닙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미래지만, 아, 가는 길이 조금 돌아간다든가 험한 길을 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 오늘 나눠봤는데요. 알트코인도 자리가 있죠. 사 차 산업혁명과 맞물려서 블록체인의 실질적인 사용을 이끌어가는, 생활 속에 사용되고 가치를 만들어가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기도 하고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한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코인들이 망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인터넷 회사들이 아무리 좋은 모델을 갖고 있어도 아무리 환호한다고 해도 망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들이 좋은 코인들을 분산해서 잘 어, 선정하면 이 중에 몇 개만 대박을 쳐도 충분히 좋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그런 전략적인 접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